어디요? 죽여, 죽여. 그렇지, 그렇지. 후진해서 얘도 죽여버리고요. 그렇죠? 뜩뿍TV 고고고고고. 뒤졌다. 야, 다 덤벼.
모든 목표를
들어와. 어딨어? 들어와 임마! 짜식아 임마! 들어와. 일로와. 다 어딨어 또? 들어와. 없나? 많이 내렸는데?
가자.
운전대로. 뭐야? <laughs> 운전대 내려놓은 거 봤어요 방금? 운전대 내려놓은 거?
내가 몰지.
가자 가자 가자. 타세요 타세요.
옆에 탈게.
야, 또 죽는 거 아니야? 자, 가봅시다. 그러니까
당장은 패배했지만
또 죽는 거 아닌가? 조심해, 조심히. 미사일 오는지 보고요. 오늘은 요번엔. 트럭. 나눠서, 나눠서. 좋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하나 타. 그렇지. 두 개로 이동해.
내가 몰지.
앞장서요, 앞장서. 일단은 우리의 목표는 아이템이 없으니까 차를 무기로 이용하자. 자, 그런 느낌입니다. 저, <laughs> 가자, 가자.
내가 운전할게.
우리 매드맥스 한번 찍자. 가자. 한 명 타요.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죽여요? 죽여, 죽여. 밟아, 밟아. 밟아요, 밟아. 빠! 밟아, 밟아. 그렇지. 밟아, 얘들아. 밟아. 밟아, 밟아.
나 말고 놈들 쏘라고!
밟아, 밟아, 얘들아, 밟아. 그렇지. 밟아. 다 죽였냐? 뭐야. 차 터졌잖아. 아, 살려주세요. 차 터졌네. 밟아, 밟아. 잘, 정신 하나도 없네. 좋았어. 뭐야, 어디야, 어디야. 아, 저기다, 저기다. 위에다. 나이스, 쓰러짐. 그렇지. 죽여버려, 죽여버려. <laughs> 죽여버려! 야, 어디가, 어디야. 죽여, 죽여, 그렇지. 그렇지. 다 죽여버려요. 후진해서 얘도 죽여버리고요. 그렇죠?
를 추적하고 있다.
분대 추격 중 괜찮아요.
옆에 탈게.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합니다. 잘 찾네, 트럭. 트럭, 뭐야.
옆에 탈게. 옆에서 엄호하지. 내가 몰지. 몰지.
헬기 내려고. 밟아, 밟아.
좀 타자.
애들 죽이러 갑시다. 빵! 한 명 죽이고, 컷. 일로 이쪽에 파! 아, 뭐야. 뒤로, 뒤로 해서, 뒷바퀴 해가지고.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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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컷. 그렇지. 팀전멸, 그렇지. 저 세상 게임이라고요? 자, 갑시다. 트럭 어디야? 아, 야, 야, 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나 내려가기 싫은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오토봇!
My name is Optimus Prime.
핵 아닌 이상, 운전대 쪽에 못 쏴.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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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애들 개 많아. 좋아. 저기, 저기로, 저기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도망갔나봐. 막 올라오니까. 맞죠? 도망갔나봐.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않은데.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
야야야야야. 가자, 가자, 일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하! 좋아. 그렇지, 죽여.
여기다.
와. 모르겠다. 우리 팀 어떻게 되든 말든 몰라, 나는.
당분간 조용하겠군.
블락을 다쳤네? 뭐야. 못 살아나는 거야, 블락은? 이 건물에 있다고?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있네요. 그랬네. 이 건물에 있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현재 25명 남았다. 잘하고 있어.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머리에 2명.
상황이 좋지 않다.
여기 방탄복이다. 여기 방탄복이다.
아, 근데 거기까지 못 가요. 미안해요. 거기 지금 가면 다 죽을 것 같아. 저 여기 잠깐 있다 갈게요.
여기 소구경탄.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아, 망했네, 망했네. 와, 진짜 애들 많네.
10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아, 판단 미스. 아, 재밌네요. 재밌었네요. 예.